생방 백이십 명 보고 있는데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아, 나 이거 먹으면은 좀 상남자 아니냐? 리퍼를 버리고 용을 간다? 아, 그럼 뭐 나는 뭐. 아, 이게 진짜 맞는 건지 모르겠다. 사실 나는 <laughs> 용을 더 자세히 써보고 추천을 하면은 더 좋은 거 아니야? 그쵸? 나는 내가 내뱉는 말에 뭔가 명분을 싣고 좀 여러분들한테 좀 확실한 걸 전달해주기 위해서 리퍼 따위 갈아버려. 응, 필요 없어 리퍼. 응, 필요 없어. <laughs> 자, 아무튼 제가 그 유튜브 각에 좀 미쳐가지고 순간에 그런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하루 동안 노가다를 해서 지금 mastery 레벨이 백팔십삼이 됐고 모든 기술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근데 못 떴지? 가보자. 사신 <laughs> 야, 이거 사신 언젠간 나오겠지? 자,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앞으로 용 말고도 좀 더 여러가지 마법들을 좀 연구를 해볼 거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스킬이 어떤지 한번 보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사신 리뷰를 했잖아요. 그때랑 스탯이 동일합니다. 꾹 누르면은 아래 게이지바가 소모가 되면서 공격을 하는데, 어, 지금 누적딜 괜찮은데? 지금 네 마리를 맞췄을 때 만 칠천이면은 어, 이거 괜찮은데? 야, 누적딜이 장난, 야, 뭐야? 지금 이 산성 침 같은 경우에는 지속시간 엄청 길거든요? 그리고 용의 숨결보다 대략 두 배 데미지를 더 내주는데, 공격을 하고, 아, 이것도 도트딜이네? 데미지 봅시다. 이만 이천사백? 그 다음에 마지막 스킬 드라코닉 폭발 G스킬 보도록 할게요. 오, 잠깐만. 스킬을 보면은 지금 사신하고는 좀 많이 다르잖아요. 사신은 뭔가 기동성이 있다면은 지금 용은 기동성은 좀 떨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사신은 공간을 파고들어서 직접 딜을 넣는 거라면은 지금 용 같은 경우에는 공간을 찾아서 딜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던전에서 직접 사용해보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inches later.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백 무빙을 치면서 스킬을 쓰기가 좋아가지고 뭐 몬스터한테 맞을 일은 그렇게 없을 것 같은데? 뭐 비록 틱당 데미지가 지금 이백십일이 들어가지만, 야, 이거 누적이 장난 아닌데? 자, 이번에는 용의 뿔 R 스킬이죠. 자, 에임 대고 한 번에 땅 때리면은 공격, 어?
야, 사거리가 이것도 안 돼? 세상 다 부실 것처럼 나가더니 딱 이 정도가 지금 사거리거든요. 근데 확실히 와, 데미지 좋다. 삼천칠백이 들어가네. 자, 그 다음에 C스킬 산성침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좀 멀리서 쏴볼까요? 이거 되나? 오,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사거리? 지금 C스킬 산성침은 사거리도 좋고 지금 데미지도 엄청 좋아요. 이 정도 범위면 둘 다 맞을라나? 아, 이거 둘 다 맞는다. 그리고 지금 용의 눈은 빨려 들어가는데? 아니, 이거 V스킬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저 못 쫓아오죠? 아, 좋습니다. 드라코니 폭발 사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일단은 저기까지 맞는다. 저기까지 갈라나? 야, 가! 때려주고 얘 또 몰아주자. R스킬. 야, 데미지는 정말 훌륭하다. 다음 다시 용의 숨결. 자, V스킬 써주고 다 빨려 들어가고 그 다음에 G스킬로 마무리. 야, 근데 G스킬은 아까 중간 보스 있잖아요. 다른 스킬로 쳤을 때는 진짜 안 죽었는데 그래도 궁극기라 그런가 데미지가 엄청나다. 산성침 뱉어주고. 야, 근데 단점이 있다. 자, 이렇게 산성침 범위를 벗어나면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몬스터도 어쨌든 기동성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거는 이런 용의 뿔로 정리를 해주고 V스킬 빨려 들어가죠? 이런 거 바로 추가 마무리 해주고 붙어주면은 이렇게 때려주고 마무리. 눈 띄워주고 빨려 들어간 상태에서 R. 자, 이런 식으로 뭐 콤보도 되겠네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어차피 G스킬은 궁극기니까 뭐 그렇다 쳐도 용 마법에서 가장 핵심 스킬은 바로 용의 눈 같아요. 상대를 묶어주는. 근데 확실히 사신하고 좀 다른 게, 물론 신화와 전설의 등급의 차이도 있겠지만 사신은 기동성 위주가 맞아요. 그러니까 용 같은 경우에는 사신과는 다르게 좀 말뚝딜 박는 느낌? 뭐 V 넣고 뭐 C 넣고 R 갈기고, 뭔가 좀 사신하고는 다른 매력이 있다. 자, 그러면은 보스한테 모든 스킬을 다 때려박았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의 극딜 효과가 있는지. 어쨌든 전부 다 공간을 활용하는 공격이기 때문에 자, V스킬 쓰고 침 뱉고 궁극기 날리고.
눈 던져주고 심 뱉고 아이스키 날려주고 알 써주고 심 뱉고 V스킬 쓰고 G스킬. 와, 좋네요. 자, 여기까지. 일단은 데미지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신화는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전설은 패티 때문에 그래도 좀 구하기가 수월하단 말이에요. 무과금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을 합니다. 어, 잠깐만, 지금 바뀌었겠다. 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 정말 이 게임은 이 마법만 좀 잘 나오면은 참 갓게임이 될 텐데, 그쵸? 괜찮아. 언젠간 다시 사신도 얻을 수 있고 은하도 얻을 수 있을 거야.